안녕하세요. 저희는 윤상현.
메이비 부부입니다. 밀알복지재단 국내 아동 결연 캠페인에 함께하게 되었어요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처음 소개를 받고 만났을 때는 이 사람과 결혼하게 될 줄 몰랐어요. 그냥 조금 더 알고 싶다 이런 생각만 있었던 것 같아요.
저는 아내를 만난 날부터 이 사람과 결혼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어요. 웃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 첫눈에 반했거든요.
저희가 정말 결혼을 해서 이렇게 가족을 이루게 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.
이렇게 가정을 이뤘다는 게 참 놀랍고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인연이라는 실로 저와 메이비 씨가 이어진 것처럼 특별한 인연으로 이어진 아이들이 있다고 하는데요. 바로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치료를 받지 못하는 장애 아동들입니다.
이 아이들과 가족이 될 수 있는 방법, 바로 결연인데요. 장애 아동과 결연을 맺으면 아동은 치료비 걱정 없이 꾸준히 치료를 받게 되고 든든한 결연 가족 덕분에 힘을 낼 수 있다고 합니다. 장애와 질병으로 세상과 단절된 아이들, 이 아이들은 아프고 지칠 때 힘이 되어줄 특별한 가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바로 우리가 그 가족이 될 수 있습니다. 당신을 기다리고 있는 장애 아동에게 가족이 되어주세요.
지금 장애 아동과 결연하세요.
지금 장애 아동과 결혼하세요.